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정순영티비의 정순영입니다. 아, 제가 제주도에 와 있는데요. 우리 고향 선배님께서 어, 제주도에 멋진 아파트를 내놓으신다고 해서 시청자 여러분께서 필요하시면 사시라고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으로 함께 보시죠.
예, 안녕하세요. 다나의 강성채 이사입니다. 여기 정순영티비에서 여기 제주도까지 먼 데까지 오셨다고 해서 이제 자랑도 삼고 또 기왕이면은 여기 그 판매나 아니면은 그 전세로 내주, 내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소개 좀 해드릴까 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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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한번 살, 사고 싶은 욕, 욕망이 들 정도로 설명을 좀 해줘봐요.
예. 네. 뭐 설명은 잘은 못하지만은 처음부터 좀 설명을 해드려 볼게요.
네. 진실하게 해주세요. 예. 예.
여기는 이제 아시다시피 그 신발장으로 이렇게 돼 있고요.
네네.
투룸 치고는 잘 돼 있는 편입니다.
어, 예. 투룸이에요? 예.
예, 예. 그리고 여기가 자재가 잘 쓰고 있고요.
예. 예.
이런 데는 이제 수납 공간이 있고요.
네.
뭐 이런 데는 이렇게 수납 공간이 있고요.
수납 공간이고.
예, 이건 이제 광파워가 있고요.
아,
예, 이런 데까지도 수납 공간이 많이 있습니다.
아, 여기는,
자, 여기는 냉장고가 있고요.
어, 냉장고가 되게,
예, 냉장고가 최신형입니다.
예.
삼성 거고요.
예.
여기 냉동고, 냉동실.
예.
예, 그리고 여기는 이제, 예, 싱크대가 있고, 예, 이렇게.
어, 싱크대. 다 있어서 뭐 별도로 준비 안 해도 되겠네요.
예, 맞습니다.
어,
몸만 들어오셔도 될 정도로 다 되어 있습니다.
뭐, 예.
예, 세탁기 되어 있고요.
세탁기도 있고, 예.
예, 이런 게 있고, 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여기 식탁, 식탁 겸용으로 해도 되겠네요.
그리고 여기도 이렇게, 예, 예, 잉글랜드 식탁식으로, 그리고 여기도 이제 틈새까지도 이렇게 해놨습니다.
음, 예. 음, 티비도 여기 설치돼 있는 거예요?
예, 티비도 그리고 그 와이파이도 다 되어 있고요.
어, 예, 예,
이런 것도 다 편리하게 쓰, 쓰, 쓰실 수 있도록 되어 있고, 특히 여기는 사 층이다 보니까 아무리 바람이 없는 날도 굉장히 그 바람이 세게 들어옵니다.
아, 예. 아,
문만 양쪽 열어놓으면은 뭐 여름에도 추울 정도로 바람이 세게 들어와요.
아, 네. 시원하고, 예.
예.
그리고 이, 이 위치적으로 영어 마을이 근처에 있어서, 음,
그 영어마을하고 십 분 정도 거리 되는데, 어, 이십사 년도에 사 차선이 들어서거든요.
네,
그러면 사 차선이 들어서면 약 오 분 정도면은 도달할 수 있는 거리입니다.
음, 네,
근데 영어마을이 그 정부에서 어마어마한 수조를 투자를 하셔, 해가지고 거기에 이제 주력적인 그 교육 사업을 하는 거죠.
음,
근데 지금 앞으로 또, 앞으로 또 학교가 세 개가 더 들어옵니다. 지금 현재 있는, 예.
여기에요? 예. 그러면 좀 아이들 공부시키는 교육열이 높은 엄마들이 어, 전국에서 이쪽으로 몰릴 수 있겠네요.
예, 그렇습니다.
어, 예.
여기는 이제 그 영어마을에는 정말 학구파 있는 사람들 또 이제 있는 사람들이 올 수가 있죠.
아,
뭐 일 년에 뭐 일억 정도 들어간다고 하니까요.
아, 그렇게 학비가요?
예, 예.
그러면 이런 서울에 만약에 집이 있더라도 이쪽에 세컨 하우스로 놔두겠네요.
아, 세컨 하우스로도 좋고요.
예,
하여튼 여기도 이 부근에가 또 관광지가 많기 때문에 산방산도 바로 옆에 있고 모슬포라든가 가파도라든가 여기 가까운 데서 배 타고 들어가고 나가고 할 수 있거든요.
예. 아, 음, 음. 여기 이게 침대도 여기 있는 거예요?
네, 맞습니다.
여기 장롱도 있고요.
예.
아, 그러면 진짜 아무것도 준비 안 해도 되네요. 음, 장롱도 이렇게 충분하게 있네요.
예, 그렇습니다.
어,
수납 공간이 많습니다.
예, 예. 붙박이장이 있고요.
예, 투룸 치고는 잘 나왔고요.
그다음에 예, 화장실은 이렇게 돼 있네요.
예, 예.
음, 샤워, 예, 예.
화장실이 여기에서 이렇게 이걸로
아,
이렇게 붙여놔가지고 지금 안 떨어지게 여기서 이렇게
예. 문, 아,
여기서 다 조절을 하게 돼 있습니다.
버튼으로, 예, 버튼으로 사용하고, 이쪽에 또 방이 하나 옆에가 있고요.
예.
예.
여기 이제 작은 방이 하나 있고요.
이, 여기 몇 평이에요?
이십오 평에 해납니다.
음, 이십오 평.
예.
이십오 평이면 이제 자녀를 영어 마을 학교에 보내고 또 부모님이 애, 애를 보러 왔을 때 애, 여기를 어, 사용해도 되겠네요.
예. 그렇죠. 음. 예, 예.
어,
그리고 상당히 저렴하게 지금 내놓고 있고요.
음, 네.
여기 이 정도 되면은, 음, 연락을 주시면 이제 말씀해드리고, 참고로 이제 뭐 전세도 뭐 이억 이천 이렇게 나가는데 뭐 이억까지도 가능할 수도 있으니까요.
가격을 말해줄 수 있나요? 아니면 연락을 드리라 할까요? 예. 어, 연락처를 남겨놓을게요. 네. 예. 예.
연락 주시면 됩니다.
<laughs> 이분한테 연락 주시면 조건에 맞게 <laughs> 잘해주신다고 합니다.
예.
어, 층고도 상당히 높은 것 같아요.
예, 맞습니다.
그쵸? 예.
예, 예.
층고도 좀 높고, 어, 시원시원하고, 그쵸?
그리고 몇 번 말씀드리지만은 자재를 고급 자재를 썼어요. 이게.
음,
그리고 이게 시행사가 굉장히 그 메이커들 그런 브랜드 있는 그 건설사에 시행을 많이 했기 때문에 굉장히 잘 지어졌습니다.
예. 예. 네. 어, 여기 한번 봐드릴게요.
그죠? 네.
제주 영어 교육 도시를 품은 주거 명작 에듀골드힐 더 클래식입니다.
어, 학습 삼 놀이가 혼재된 교육 복합도시, 모두가 부러워하는 어, 에듀골드힐의 프리미엄이 찾아옵니다. 제주 영어 교육 도시를 품은 주거 명작. 어, 지금 다 지어졌기 때문에 안심하고 사거나 전세로 얻으셔도 되겠습니다. 공동주택으로 총 팔십삼 세대인데요.
네.
지금 우리 여기 선배님께서 한 채를 구입하셔서 이거를 파시려고 내놓으신다고 합니다. 어, 교육 혜택, 또 자연환경, 원스톱 교통, 개발 수혜, 어, 근처에 곶자왈 도립공원도 있고요. 어, 신화역사공원, 산방산이 있네요. 어, 그 다음에 이렇게 아까는 보셨습니까? 내용을? 음, 에듀골드힐 더 클래식, 예, 살펴보시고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좀 더 하실 말씀 있으세요?
아, 여기는 저 대출이라든가 그 또 여기는 비규제지이기 때문에 제주도는 이렇게 투자 같은 걸로 해도 괜찮습니다.
음.
갭투자도 괜찮고 또는 어 지금 사가지고 내일 당장 팔아도 여기는 문제가 안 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여러 가지 장점이 있으니까요. 꼭 연락 주세요.
<laughs> 아니, 그러면 대출이 어느 정도 되는 거예요? 매매할 경우는 몇 프로 정도 되는 거예요?
네, 여기 한 육십 퍼센트에서 칠십 퍼센트 정도는 되는 걸로 이렇게 나왔습니다.
어, 매매하시거나 전세자금 할 때 대출이 된다 이거죠?
네,
그리고 제주도에 특별한 규제가 없는 게 있어서 어, 여러 가지 혜택이 있다 이거죠?
네, 그 맞습니다.
어, 자세한 거는 직접 연락하셔서 어, 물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